며칠 전 놀라운 반전을 연출했던 샌안토니오가 인디애나를 홈으로 불러들였습니다. 현재 서부 일 위로 올라선 오클라호마와의 직전 경기에서 쳇 홈그렌에게 한 수위 기량을 뽐낸 웸반야마의 다재다능한 활약을 앞세운 샌안토니오가 클러치 타임을 압도하며 시즌 열두 번째 승리를 챙겼는데요. 반면 인디애나는 전반기 날아다녔던 할리버튼의 극심한 부진으로 인해 최근 급격하게 흔들리고 있는데, 과연 샌안토니오가 지난 맞대결에서 백오십이 점을 내줬던 그 빚을 되갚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The Pacers, but the Pacers.
바셀에게 스크린 걸어주기 무섭게 부지런히 달려나간 웸반야마가 팁덩크를 찍으며 시작부터 쾌조의 스타트를 끊었습니다.
Here's Victor. Got it to roll.
비록 웸비에겐 다소 낮았던 로브 패스를 비롯해 소행과 합을 맞추려 한 공격들이 연거푸 무위에 그쳤지만 주구장창 삼 점만 시도한 인디애나의 외곽포가 좀처럼 말을 듣지 않은 사이 와리가리 give and go를 가져간 소행과 브래넘의 컷인 레이업에 턴오버가 될 뻔한 웸반야마의 공격은 브래넘이 코너 삼 점으로 매듭지어주며 샌안토니오가 먼저 치고 나갔습니다.
Turner. Victor a piece of that. Vassell. Count it.
이에 작전 타임으로 반등을 꾀한 인디애나. 하지만 이후에도 샌안토니오의 일방적인 전개는 계속되었는데요.
Branham for two.
Again, that's what I'm talking about, just playing through them.
할리버튼과 시아캄의 turnaround 점퍼를 끝으로 속공 wide open을 놓친 할리버튼의 삼 점 미스는 물론 부주의한 턴오버들마저 속출한 인디애나와는 달리
Super high flyer.
Five second count.
샌안토니오는 연속 점퍼를 적중시킨 데빈 바셀과 벤치에서 출격한 웨슬리와 콜린스까지 paint zone 득점으로 힘을 보태며 유일하게 제 몫을 해준 맥코넬이 선전해준 인디애나를 뒤로한 채 일찌감치 두 자리 점수차 리드를 잡았습니다.
Off the glass. And then
일 쿼터를 캐리한 나름 준 베테랑 맥코넬의 fadeaway 점퍼로 막을 연 인디애나. 허나 바로 수비 뒷공간을 노린 웸반야마의 alley-oop 덩크로 응수한 샌안토니오가 이 쿼터에도 우위를 점했습니다. 특히 구간 웸반야마의 공수 존재감이 팬들의 눈길을 사로잡았는데요. 이십 센티미터가량 차이나는 스미스를 가볍게 제압한 웸비는 더블 클러치를 시도한 메서린에게 고무고무 블락을 선사한 데 이어
another block for Victor.
끈질긴 수비를 펼친 시아캄을 jab step 한 번으로 손쉽게 뚫어낸 driving 레이업에
Swings in with the left hand.
맥코넬의 점프 패스 턴오버로 잡은 transition에선 자유투도 얻어내는 등 진격의 거인스러운 몸놀림으로 스퍼스의 상승세를 이끌었습니다.
Comes on the bounce. Ahead. Jones. And the layup.
다만 열일한 웸비가 벤치로 들어가자마자 낮아진 인사이드로 침투해 들어온 인디애나에게 흐름을 내줄 뻔했던 샌안토니오.
Bumped out of bounds.
그런데 여기서 일 쿼터 잘해준 콜린스와 브래넘이 이 구간 샌안토니오가 기록한 연속 십 득점에 모두 관여하는 뜻밖의 활약을 선보이며 올스타 출신들인 시아캄과 할리버튼이 버틴 인디애나에게 전혀 밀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오히려 공격을 이끌던 이 두 선수가 빠지면서 샌안토니오는 급격하게 흔들렸는데요.
적극적으로 공격을 시도한 바셀은 오픈 삼 점 미스를 포함 연속 세 번의 포제션을 허무하게 날렸고 수비에선 존슨이 자동문을 시전한 탓에 금세 일 점 차로 따라잡히고 맙니다.
Nembhard hits the
그래도 쿼터 막바지 존슨의 kick-out 패스를 받은 웸반야마의 코너 삼 점 덕에 급한 불을 끈 채 전반을 마쳤네요. 한 차례 고비를 넘긴 샌안토니오가 네마드의 레이업을 낚아챈 웸반야마를 앞세워 후반 전열을 가다듬으려 했습니다.
by Nesmith. Makes the
그러나 간격을 좁힐 기회를 잡은 인디애나의 반격 또한 만만치 않았는데요. 아이소를 시도한 소행과 바셀의 점퍼는 연달아 불발된 반면 존스와의 mismatch를 공략한 시아캄의 골밑슛을 비롯해 살짝 운이 따라준 연이은 second chance 득점으로 재미를 본 인디애나가 칠 대 영 런을 달리며 역전에 성공합니다.
Turner with a scoop shot.
그러자 샌안토니오에선 웸반야마가 해결사로 나섰는데요.
Now, Justin
아슬아슬하게 할리버튼을 찍은 볼을 흘린 탓에 네마드에게 실점을 내주긴 했지만 이 구간 직접 playmaking을 자처한 웸반야마는 골밑에 있는 브래넘에게 찔러준 패스를 시작으로 듀란트스러운 화려한 핸들링을 통해 터너를 농락한 노룩 패스는 물론
in the lane to Sochan. Wide.
스틸을 시도한 할리버튼을 피해 전달한 패스로 브래넘의 자유투에도 기여하는 등 원맨쇼를 방불케 하는 퍼포먼스를 펼치며 샌안토니오의 리드를 되찾아왔습니다.
Victor back to Branham. Corner three. Oh, got that.
웬만한 가드 뺨치는 웸반야마의 passing 게임에 정신을 못 차린 인디애나. 그런데 웸비의 기린쇼는 아직 끝난 게 아니었으니
Wemby. Give him a three. And he lets the crowd know he appreciates their support.
긴팔을 이용해 스틸을 추가한 웸반야마는 터너와 시아캄을 차례로 요리한 back-to-back step back 삼 점까지 작렬시키며 샌안토니오에게 팔 점 차 리드를 안겼습니다. 사 쿼터 시작과 동시에 어이없는 턴오버가 나오긴 했지만 웸반야마 덕분에 위기를 모면한 샌안토니오의 기세는 사 쿼터 절정으로 치달았습니다.
Turner determined.
존슨에서 한 바퀴 돌아 다시 존슨에게 전달된 유기적인 ball move 장면과 블락 시도조차 엄두를 못 내게 만든 웸반야마의 fadeaway 점퍼에 웸비가 topping을 유인한 틈을 탄 웨슬리도 레이업을 올려놓으며 샌안토니오가 이제는 십삼 점을 앞서 나갔습니다.
Shots and Keldon. Got it.
이렇게 스퍼스로 승부의 추가 기운 듯 보인 이때 코트 위 가장 작은 한 선수로 인해 경기는 다시 오리무중으로 빠졌는데요. 스크린 의혹이 과했던 브래넘의 오펜스 파울을 시작으로 긴장감이 풀린 듯 보인 샌안토니오의 실수가 속출한 사이 인디애나 팀 내 가장 많은 득점을 책임지고 있는 맥코넬이 사 쿼터에만 백 퍼센트의 성공률로 십 득점을 몰아치며 수비에서 힘을 보탠 할리버튼, 시아캄과 함께 샌안토니오를 일 점 차로 바짝 뒤쫓았습니다.
Siakam takes his turn.
이에 육 분경 웸비를 포함한 주전들을 모두 투입하는 승부수를 던진 포포비치 감독. 그러자 스퍼스의 경기력이 귀신같이 살아나는데
Sochan. Vic.
And one.
무엇보다 block을 의식한 터너의 트래블링을 유발한 웸반야마가 거의 부비부비 수준으로 달라붙는 시아캄에게 얻어낸 and one은 물론 섣불리 골밑으로 진입하지 못한 인디애나가 아몰랑 삼 점만 남발한 틈을 타 팀파울 상황 시아캄과 터너에게 연이어 자유투를 얻어낸 데 이어
From distance. Again, Wemby with seven on the shot clock, guarded by Turner. And draws another foul.
안되겠다 싶어진 인디애나가 이젠 그냥 대놓고 더블팀을 오자
Near the paint. Sochan got it off the window.
등대 같은 높은 시야를 통해 소헨의 커팅까지 도우며 사실상 이 승부에 종지부를 찍었습니다.
Right, I was about to say, uh-oh.
Oh, the block and then the follow by Turner. Now in Tre Jones, Sochan attacks with the two-hand stuff. one seventeen to go. And the Spurs smelling another dub.
최종 스코어 백오 대 백십칠, 또 한 번 클러치 타임을 압도한 샌안토니오가 오랜만에 연승을 거뒀습니다. 오늘은 차원이 다른 웸반야마의 잠재력을 새삼 느낄 수 있는 경기가 아니었나 싶은데요. 전반 인사이드 공격에 집중하던 웸반야마는 역전을 허용한 삼 쿼터엔 신장 대비 훌륭한 핸들링과 남다른 passing 센스를 앞세워 팀을 위기에서 구한 것도 모자라 흔들리던 승부처에서조차 결정적인 연속 득점과 어시스트로 클라이막스까지 장식하며 최종 stat 삼십일 점, 십이 리바, 육 어시, 육 블락이라는 놀라운 퍼포먼스를 선보였습니다. 일단 리그 최고 수준인 게 이미 증명된 듯 보이는 수비력과 점점 동료들과 합이 맞아가는 two-man game에 시즌 중반을 지나면서는 최장신이라 믿기 힘든 다재다능함까지 십 분 발휘하고 있는 웸반야마이기에 이 정도면 신인왕은 따놓은 당상일 것 같고 몇 년 후에 어디까지 성장할지가 더 궁금해지는 부분이네요. 이로써 연승에 성공한 샌안토니오가 다가오는 휴스턴전 시즌 첫 번째 삼 연승에 성공할 수 있을지도 함께 지켜보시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